그게 사기예요, 사기. 이 집 닭갈비를 이 주 만에 먹네. 방송 시작하고 얼마 만에 먹는 거예요?
재료가 춘천에서 온다.
네.
그죠?
네.
그리고 소스도 어, 예, 그 시제품이지만 춘천에서 오는 시제품이다.
춘천에서. 네.
네.
어, 뭐 특별한 얘기 없이 계속 드시기만 하시네요.
네.
감흥이 없어요, 감흥이. 맛이 진짜 솔직히 너무 평범해요. 진짜 평범. 집에서 그냥, 그냥 집에서 한 것 같아.
평범한데.
맛없, 아, 맛없어. 이게 아니라 그냥, 그냥 평범한데. 일단 양념장에 대해서 연구 좀 해보셔야겠어요. 진짜로. 주방을 들어가야 돼. 주방 한번 봤는데, 아, 바뀐 주방은 또 안 봤으니까 봐야 되겠구나. 아, 이렇게, 이렇게 깔끔하게 될 수 있는 걸 왜 못한 거예요? 여기 아드님 공간만 빼도 이렇게 공간 활용도가 좋은데. 제발 이 상태를 오래 유지하세요. 그 다음에 아까 아드님 우동 데친 다음에, 아까 우동 데친 다음에 이거로 건지는데 이걸 건지면 안 돼요. 뜨거운 거 건지면 안 돼요.
그래, 우리 거 좀 부족했어.
그래요?
땡기는 맛은 없었어.
나는 완벽했다고 생각해. 그래도 발전에 그게 있는 거니까.
그 대표님한테 말씀드려야 될 게 우리가 편집하다가 알게 돼. 그러니까 이번 주 월요일 날에 안 거예요, 저희도. 그래서 저희가 첫째 날에 청소를 하고 갔잖아요. 그리고 카메라를 이제 했는데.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잠깐 봐요.
아이고, 그거 참 되게 황당하네. 우리가 골목식당을 되게 그래도 오래 한 편이거든, 진짜로. 이대 앞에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골목도 많이 다니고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했는데 지금 이 기분 같아서 나 이 프로그램을 진짜 그만두고 싶을 정도예요. 외식업이 잘 되려면 그래도 많은 식당 사장님들이 뭔가 이 프로를 보고 같이 느끼고 호흡했으면 좋겠다는 생각 때문에 나도 시간을 많이 할애도 했고, 나는 피해 아닌 피해도 많이 보지만, 근데 사장님 때문에 다시 내가 <clears throat> 뒤돌아본 거예요. 여태까지 사장님들이 어땠을까도 생각해보고, 나는 나, 내가 어떻게 보면 참 나도 나이가 적은 나이는 아니고 나도 사람 경험을 많이 해봐서 이 사람은 그래 이제 좀 바뀌어서 잘 할 것 같고 이 사람은 정말 안 되겠구나 하는 그 정도 판단은 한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내가 지금 오늘 제작진한테 들은 얘기를 들으면 자칫 내가 그동안 어떤 사람들한테는 속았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돼요. 던져요. 왜 여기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지? 형식장 사장이 아니잖아. 여기서 사고가 생기면 본인이 책임져야 돼요. 형사적인 거건 민사적인 거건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 줄 알아요?
들어간대 지금?
원래 있던 거랑 상상하면서.
아니 일단, 일단 여기 커튼 뺐네요.
어, 그것도 뭐라 그러더라고.
커튼도요?
가서 놀고 있어봐, 내가.
가보겠습니다, 사장님.
몇 시까지 놀 예정이야? 다 놀러 가요?
가요, 형.
흘러서 간장을 안 그러니까 청소하러 가, 청소해야 되는데 정신을 못 차려. 와서 지키고 있어.
아, 형, 저 이제 오늘 청소할 게 많아가지고 오늘은 못 놀 것 같아요 라고 말하는 게 그렇게 힘든가?
민철이는?
놀러 갔어요.
어?
놀러 갔어요.
어,
가게는 이 모양 이 꼴이었는데.
놀, 놀러 갔어. 생각이 없네. 생각이 많으시겠다.
아니에요. 사실 방송에 나오는 건 문제가 전혀 없고 일 잘 못하는 게 문제인 거지 백종원이 와서 지적한 건 전혀 문제가 안 돼요. 근데 제일 큰 문제는 저희 형이 공사하는 법도 모르고 주방 배치도 모르고 하려는 의지도 없고 놀러 간 게 문제인 거예요 지금. 지금 문제의 관점이 지금 잘못, 포인트 잘못된 거예요.
어머니 잠 못 자는 거 아니야 요즘에? 엄마? 어머니가 힘들겠다 야. 엄마가 제일 힘들지. 그러니까.
짜는 줄 알았어.
청소만 하는 거야 지금?
네, 지금은 청소만 하는 거 여기저기 닦고.
이거 카메라 돌아가냐?
야, 형. 네?
카메라 돌아가?
네, 돌아가고 있어요.
우리 욕하면 안 되네?
네.
아, 저는 마이크 안 될걸?
어, 오디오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오디오 안 되는 거야. 근데 어차피 이런 거는 닦지 마. 어차피 리모델링 할 때 더러워지니까.
근데 너 거기서 뭐 하냐?
지금 카메라 돌아가고 있어서 카메라 앞에 있는 것만 닦고 있는 거예요.
아니 이거 싸그리 다 도, 돌아 나오는 텐데 다.
어, 이거 다 나와야 돼. 어차피 냉장고도 다 나오고.
쓸 데 있어요.
야, 요런, 요런 데 있잖아. 이런 것도 다 빼야 돼, 일단.
안녕하세요.
이거 뭔 말이야? 누가 뭐라 그랬어?
저희 골목식당 촬영이요. 안 그러네요. 어제도 엄마도 엄청 혼나가지고.
울었어?
어, 엄마도 엄청 울고 저도 방송용 눈물도 흘리고. 그래서 완전 난리가 났어. 초반 상태가. 네, 그래서 대본도 없고 뭐 하라는 말도 없고 가만히 있는데 카메라를 자꾸 저를 찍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앉아가지고 슬픈 생각하면서 눈물도 조금 보이고.
진짜 기회, 기회인데. 처음에 얘기했잖아요. 이거 자칫 방송 잘못하면 엄청나게 욕먹고 끝날 수도 있고, 정말 진심을 갖고 같이 고민하면 기회를 받을 수 있다고 그랬는데.
사장님의 행동은 천진한 건지 사람을 악용한 건지. 여기다 써붙이지라도 말든지. 연기지 이게 뭐야 이게. 나는 그거 써붙이는 거 보고 갔어요. 정말 손님들한테 죄송해서 문 닫겠다고 하는 거 보고 감동하니까, 야, 저, 요새 봐. 젊은 친구들 저래하고 내가 큰 소리 치고 간 거야. 어? 야, 요새 젊은 친구들은 저렇게 본인들이 잘못한 거에 대해 바로 인정하고 바꾸잖아. 우리 기성세대들은 아직 멀었다. 나 그렇게 하고 갔어요. 근데 그게, 그게, 그게 사기야, 사기. 그거 써붙인 거, 청소하는 척한 거, 우은 거 다 거짓말인 거야. 뭐야 이게. 대단한 사람인 거야. 대단한 사람. 골목식당 사장, 여태까지 나왔던 사장님들이 개인의 역량이 부족해서 안 된 사람들일 수도 있어. 근데 나는 지금 그분들을 색안경을 쓰고 봐야 돼, 지금. 지금 하다가 망했거나 문 닫은 가게 사장님들이 다 저렇게 우리를 이용하려고 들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정말 기분이 정말 더러워요. 사장님의 인생만 걸린 게 아니에요. 앞으로 많은 사람들의 인생도 걸리고 여태까지 골목식당 나왔던 사람들의 사장님들의 인생이 걸린 문제야. 이거 다 짜고 친 것밖에 더 되겠어요? 방송에 사장님이 그런 행동했던 거 안 나갈 수 있어요. 하지만 어쨌든 그 사람, 그 얘기를 들은 사람들이 볼 때는 뭐라고 그러겠어? 야, 와서 다 거짓말 한다더라. 야, 그거 내 친구인데 아니라더라. 친구한테 들어보니까 우는 척 했다더라. 야, 그날 나 술 먹으러 갔어. 많은 사람한테 좌절을 주는 거예요. 지금 골목식당 나와서 나름대로 열심히 살고 정말 자기 생활 태도 바꿔서 열심히 하는 분들한테 얼마나 큰 타격인지 알아요?
죄송합니다.
잘 결심해요. 진짜로. 정말 자신 없으면, 그렇게 살 자신 없으면 얘기를 해. 방송 나가지 말라고 그럴게. 우리 찍어놨다가 안 나간 집도 많아요. 진짜로. 이런 경우 비슷한 건 이리, 이리진 않았어. 그런데 그때까지도. 내가 너무 실망하고 내가 너무 좌절하니까 제작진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리고 친구들한테 창피하고 주변에 쪽팔려서 가족들, 심지어 가족들 앞에서도 그냥 여태까지 해온 게 창피해서 가족들 앞에서 괜히 큰 소리 친 것 같아 보인다. 어쩔 줄 몰라서 아마도 친구들한테 괜히 허세로 한 것 같다. 실제는 안 그런 것 같다. 담당 작가는 아니라고 변한 것 같다고.
잘 고민하고 진짜로 할 거면 이거 이거 내려놔요. 진짜로. 안 그러면 이거 아무것도 못해 우리. 결심 있으면 얘기해줘요.
네.
저라 뒤로 나와봐. 뒤로 나와봐. 이리 뒤로 나와봐. 왜 울었어?
응?
왜 울었어?
죄송해서 울었지.
슬프잖아, 엄마가 그러니까.
울지 마. 내가 너무 잘못 커서 그래.
엄마가 잘못 키운 거지, 그럼. 아, 정말 속상해. 아, 속상해.
이제라도 알았으니까 된 거지. 몰랐으면 평생 그렇게 살았을 거 아니야.